필수형 사 번 마름모. 자, 마름모 에이비씨디에서 꼭지점 A에서 C, D에서 D에다 수선을 내려긋고 수선의 발을 이라고 잡는데, 그리고 각 C가 백이십육 도일 때 에이에프비, 에이에프비라고 하는 요 각은 얼마냐? 이렇게 나왔네. 그치? 맞아요? 자, 그럼 우리가 구하려는 에이에프비, 에이에프비란 요 각을 X라고 하면 X하고 같은 데가 여기 맞나? X도? 이게 무슨 각이니까? 막꼭지 각이니까. 그쵸? 그리고 마름모라고 했기 때문에 아무 말이 없더라도 모든 변의 길이들이 다 어떻더라? 음, 같더라. 그러면 삼각형 비씨디가 무슨 삼각형이야, 얘들아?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고, 요 각이 얼마가 될까?
이십칠 도.
음, 백팔십에서 백이십육 도 빼주면 얼마야, 이게? 사.
오십사.
오십사 도 맞나? 어, 그러다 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각하고 요각이 결국은 몇 도? 이십칠 도. 맞아요? 그럼 X하고 이십칠 더한 게 구십 도 해야 되니까 결국 우리가 원하는 각 디에프이라는 각이 얼마다? 육십삼 도. 이렇게 해서 문제 해결할 수 있겠다라는 거야. 이해합니까?